비가 오는 날 길을 걷다 보면 바닥에 생긴 물웅덩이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물에 젖거나 튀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 보통은 물웅덩이를 피해서 지나가죠. 물웅덩이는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에도 생깁니다. 그래서 자동차가 웅덩이를 지나갈 때 인도 쪽으로 물이 튀기도 하죠. 횡단보도를 건너기 위해 서 있거나 도로와 가까운 쪽으로 걷다 보면 갑작스럽게 물벼락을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도로에 고인 물은 굉장히 더럽기 때문에 마른다고 하더라도 옷에 얼룩이 생겨 큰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럴 때 물을 튀긴 운전자에게 손해배상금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도로교통법 제사십구 조 제일 항 제일 호를 보면 운전자는 물이 고인 곳을 운행할 때 다른 사람에게 물이 튀지 않게 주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것을 위반할 경우 도로교통법 제백육십 조 제이 항 제일 호에 따라 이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는데, 이때 통상적으로 자동차는 이만 원이, 오토바이는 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즉 운전자는 도로에 물웅덩이가 있을 경우 주위 사람들에게 물이 튀지 않게 조심해서 운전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이 나에게 튀었다면 나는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내가 보행자일 경우 기본적으로 세탁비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세탁이 불가능한 옷일 경우 옷의 가치를 가격으로 환산해 청구할 수 있고, 가방이나 신발이 젖었을 때도 비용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운전자일 경우 상대 차량이 튀긴 물벼락 때문에 순간적으로 시야가 가려져 교통사고가 났다면 교통사고에 대한 책임을 물을 튀긴 운전자에게 물을 수 있습니다. 이때 피해를 받은 사람은 물을 튀긴 차량의 번호, 물을 맞은 장소, 시간을 기억해 경찰에 신고해야 하는데, 사실 물을 맞은 순간 정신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운전자라면 그나마 블랙박스가 있기 때문에 괜찮지만 보행자라면 이런 과정이 굉장히 번거롭고 상대 운전자가 발뺌을 하면 입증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배상 청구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관리를 소홀히 했다는 이유로 도로관리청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기도 하지만 이건 역시 번거로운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어쨌거나 물벼락 피해는 법에 명시되어 있기도 하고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가 조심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길을 가다 누가 나에게 물을 뿌리면 가만히 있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차를 탔다고 해서 이것이 바뀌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대한법률구조공단과 함께합니다.